아, 그리고 이제 또 이쪽, 이쪽이 잘 움직이세요. 이쪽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랑 여기 두 개 센서를 부착하는 거죠. 이제 뭐 요런 모양인데요. 아까 눈썹에 붙였던 센서랑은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구부러지는 정도 달라지겠죠. 자, 이렇게 부드럽게 음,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얀 종이가 붙어 있죠. 여기에 이중 테이프를 제가 붙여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이 움직이는 방향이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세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제 맞은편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세요. 그럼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접촉이 되겠죠. 뗐다, 뗐다 붙였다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하면은 소리가 납니다. 또 떼면은 소리 꺼져요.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리는요, 너무 길죠. 제가 좀 길게 만들었습니다. 길게 만들었는데요, 구부리시면 돼요. 이렇게 구부리셔서 거리를 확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너무 꽉 구부리면 부러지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더, 어, 너무 길다 하면 자르세요. 잘라서 어, 거리를 확보하시면 됩니다. 자르시면 되고 끝이요. 가위로 금방 잘라집니다. 그렇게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바깥으로 예. 이렇게. 좀 모양은 얼굴에 붙이니까 모양이 안 나죠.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지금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호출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겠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접촉이 됩니다. 접촉이 접촉이 되는 부분에 음, 이걸 제가 어, 구부렸다고 쳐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만나는 거죠. 움직일 때마다. 그리고 이것도 보면 구부러져 있죠. 여기 거리를 하고, 어, 거리가 너무 멀다 하고 약간 당기세요. 이렇게 됐죠? 어, 너무, 너무 가깝다 그러면 조금 구부리세요. 너무 여기를 꽉 누르면 부러지니까 적당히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거리가 좀 짧아집니다. 이걸로 거리를 확보할 수도 있고, 자, 이걸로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렇게 붙는 겁니다. 이렇게. 응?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걸 줄여서 거리를 확보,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구부립니다. 구부리면은 이렇게, 예, 거리가 짧아지겠죠. 너무 짧다. 이걸 좀 피셔도 되고, 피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는 윗입술 여기다 붙이는 거고, 여기는 눈 밑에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닿게끔 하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 하얀 종이가 붙어 있는데 이게 피부에 닿는 부분입니다. 제가 표시를 해놨어요, 종이로. 예, 이거 닿게끔. 어, 왜냐면 여기 이 피부에 전류가 흐르면 작동이 안 되니까 여기다 테이프를 감아 놨습니다, 제가. 그래서 피부에 닿는 부분은 하얀 종이를 표시를 해놨으니까 거기다가 이중 테이프를 만들어서 붙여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총 세 가지를 만들어 보내드렸는데 다 한번 활용해 보시고 제일 잘 맞는 부분을 어, 사용하시다가 좀 교대로 어떨 때는 발가락을 이용해서 어떨 때는 입술, 어떨 때는 눈썹, 이렇게 눈썹 보면 가운데 보면 잘 움직이십니다. 이쪽 여기도 붙이셔도 되고 여기다 붙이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아니면 불편하시면 이쪽도 움직이실 수 있으면은 이 끝에다 움직이면 눈을 가리지 않으니까 전선이 이쪽이 많이 움직이는 게 잘 된다 싶으면 여기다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어, 어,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